달서구는 지난 6일 제68회 현충일을 맞아 두류공원에 있는 메카우 장군 공덕비에서 참배하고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렸습니다. 두류공원에 위치한 공덕비는 1954년 주한미군 후방기지 사령관으로 재임한 메카우 장군이 대구 지역 빈민구제 사업과 질서 유지를 위해 헌신한 공훈을 기념하기 위해 1955년 대구시민과 예하 부대원들의 이름으로 건립되었습니다. 이날 참배 행사에는 구청장, 구의회 의장, 보훈단체장, 각급 기관 단체장 등 40여 명이 참석해 나라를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한편 이태훈 구청장은 참배를 통해 대한민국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희생하신 참전국 용사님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